우리 집 생활 산속.
왜?
지금은 예봄이가 달려오는 중. <laughs> 와, 되게 웃긴데? 오, 엉덩이도 셀럭셀럭 거리고.
어, 지렁이 좋다.
<laughs> 그림 그리던 참에 난 텅 빈 종이.
언니, 언니.
난 텅 빈 종이. 난 예쁘게 그림을 그려서
엄마, 어때?
어, 좋아, 노래.
무슨
재밌네, 노래.
엄마, 다른 노래 또 배운 거 있는데, 처음 봤을 때부터 배운 건데, 기억은 나.
예쁘게 그릴 것이다.
기억나? 어, 해봐.
엄마 곰이 잼칠때 퉁퉁퉁.
내가 약간 그림을 못 그려도 조금은 잘 그리긴 그린다.
아빠 곰이 잼칠때
손이 약간 짝짝이지만 예쁘게 바지도 그리고
퉁퉁퉁. 아기 곰이 퉁퉁퉁.
약간 예쁘기도 하지. 앞머리도 약간 그려주고 여기에
모두 다 같이, 모두 다 같이.
하트를 컥. 약간 복숭아 같이. 근데 여기만 복숭아일 뿐 예뻐.
이 노래도 좋잖아. 이 노래 엄마, 그 지렁이 노래가 더 좋지 않아?
하토. 이 친구의 이름은 이제부터 나 하토야.
언니 처음엔 재밌다?
재밌네. 노래가 재밌네.
예뻐.
엄마
다음 시간에 만나요.
엄마랑 엄마가 들어가면서 요리해.
안녕.
어.